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 재외 선거가 이월 이십삼일 오전 여덟 시부터 시작됐습니다. 한국 투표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수요일이지만 해외에서는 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재외 선거가 진행됩니다. 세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나라 뉴질랜드에서는 한인 동포가 가장 많이 사는 오클랜드 영사관과 수도 웰링턴에 재외선거 투표소가 마련됐습니다.
삼월 구일 실시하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주 오클랜드 분관 재외투표소의 투표를 개시하겠습니다. 투표소 밖에 대기하고 있는 선거인들을 투표소 안으로 들어오게 하십시오.
오클랜드 영사관 투표소에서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가장 먼저 투표한 사람은 누굴까요?
숫자로 성함을 입력을
어, 뉴질랜드에서 처음 대통령 선거 투표하시는 건가요?
네네.
예, 어떠세요, 기분이?
우선 아직은 선거, 한국은 선거운동 기간이잖아요. 근데 재외국민으로 어, 제일 먼저 태양이 뜨는 나라, 제일 먼저 시차가 시작되는 뉴질랜드에서 첫 투표를 한다는 마음가짐이 좀 새로운데 해외 나와 있으면 다들 애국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어, 제 작은 한 표가 아주 작은 물방울일지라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커다란 바위도 뚫을 수 있을 만큼 우리의 힘들이 모여서 대한민국을 정말 상식이 통하는 나라, 노동이 존중받는 나라, 평화와 인권이 날개 달고 날아갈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지금 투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외선거에서는 특히 어, 저희 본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먼 거리에 떨어지신 분들을 위해서 그 버스를 대절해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해드렸고요. 또 그 외에 또 이렇게 어, 자기 개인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에 대해서는 주변에 주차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은 동신분으로
오늘부터 이십팔 일까지 투표를 하시려고 그러면 이제, 어, 이제 국외 부재자 어, 신고나 재외선거인 그 신고를 하신 분들은 어, 이제 투표를 할 수 있는데, 간혹 그, 이, 그 등록을 하시고도 어, 뭐 개인적인 일에 따라서 좀 투표를 못 하시는 분도 가, 가끔 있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 이십팔 일까지 공간에서는 이제, 어, 계속 그 투표장을 어, 운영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그 방문하셔가지고 우리 신성한 재외 국민의 참정권을 꼭 행사해 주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재외선거 시작일인 이십삼 일 투표 시작 시간 오전 여덟 시 전에 도착한 사람들은 대기번호를 받고 지정된 장소에서 기다렸습니다.
몇 시에 도착하셨다고요?
아, 제가 한 시 삼십 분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사실은 여덟 시부터 투표 시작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그때 일찍 오신 분들이 이- 계시면 대기줄이 길어서 제가 출근하는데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일찍 준비한다는 게 좀 많이 일찍 준비하게 됐어요. 해가 제일 처음 뜨는 <laughs> 나라이기도 하고 어쨌든 전 세계 최초잖아요. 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첫 투표라는 그런 막중한 사명감? <laughs> 이런 게 갑자기 생겼네요. 집에서 간이 의자를 가져왔어요. 야외 의자를 가져와서 의자에 앉아서 뭐 책도 보고 또 같이 온 친구랑 이야기도 하고 네, 그랬습니다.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민주주의에서 투표는 소중한 권리입니다. 몸은 지구 반대편 뉴질랜드에 있지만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투표에 참여하는 사람들, 재외선거에 투표할 자격이 되며 등록한 사람들은 이월 이십팔 일까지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뉴질랜드에서 재외동포기자 노영례입니다.